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요청 주셨던 바로 그 주제, 나스닥 백. 오늘 초등학생도 완벽히 이해하도록 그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주식시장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복잡한 차트와 수많은 숫자들이 먼저 생각나실 겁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의 본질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우리가 아파트나 땅을 사고 파는 부동산 시장과 똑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떤 아파트는 인기가 많아 가격이 오르고 어떤 아파트는 그렇지 않아 가격이 떨어지죠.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사고 파는 대상이 기업의 소유권 일부, 즉 주식일 뿐입니다. 이런 거래가 공식적으로 시작된 건 언제였을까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천칠백구십이 년 뉴욕 월스트리트의 한 플라타너스 나무 아래 이십사 명의 중개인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서로 정한 규칙에 따라 주식을 거래하기로 약속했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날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뉴욕 증권거래소 엔와이에스이의 시작이었습니다. 결국 주식시장이란 전 세계 수많은 기업들의 가치가 매일매일 평가받고 거래되는 거대한 광장인 셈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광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알려주는 숫자가 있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약 오십 년 전 이 숫자에 단 백만 원을 투자했다면 과연 지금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그 백만 원은 수십억 원을 훌쩍 넘는 돈이 되어 있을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어떻게 이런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했을까요? 그 비밀의 중심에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나스닥이 있습니다. 자, 월스트리트에는 이백 년 가까이 대표적인 증권거래소로 군림해온 뉴욕 증권거래소 엔와이에스이가 있었습니다. 마치 모든 브랜드가 입점해 있는 거대한 백화점 같았죠. 코카콜라, 보잉, 존슨앤드존슨처럼 오랜 역사와 안정성을 자랑하는 기업들이 즐비한 곳. 이곳에 들어가려면, 즉 상장되려면 아주 까다로운 심사 기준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거래 방식도 아주 고전적이었어요. 시끌벅적한 객장에서 사람들이 손짓과 고함으로 주식을 사고 파는 영화에서나 보던 바로 그 장면. 모든 것이 사람의 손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의문을 품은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왜 시장은 하나만 있어야 하지? 그리고 왜 이렇게 낡은 방식으로 거래해야만 할까? 바로 이 질문에서 모든 혁신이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월스트리트의 거대한 도전장을 내민 반항아가 등장합니다. 바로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의 full name은 National Association of Securities Dealers Automated Quotations으로 우리말로 하면 전미증권업협회 자동호가 통보 시스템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름부터 뭔가 다르지 않나요? 자동, 시스템 같은 단어들이 눈에 띕니다. 네, 맞습니다. 나스닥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컴퓨터와 자동화 시스템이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전자주식 시장이었던 거죠. 더 이상 사람들이 객장에 모여 소리칠 필요가 없었습니다. 컴퓨터 네트워크를 통해 전 세계 어디서든 투명하고 빠르게 주가를 확인하고 거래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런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게 얼마나 혁신적인 일이었을까요? 나스닥을 비유하자면 미래 기술주만 골라 모아놓은 최첨단 편집샵과도 같습니다. 엔와이에스이의 까다로운 상장 문턱을 넘기엔 아직 어리지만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진 기술 기업들에게 나스닥은 새로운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실제로 초창기 나스닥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인텔 같은 당시에는 신생 벤처기업이었던 회사들을 품어주며 함께 성장했습니다. 결국 월스트리트에는 두 개의 거대한 시장이 공존하게 된 겁니다. 하나는 전통과 안정성을 상징하는 거대 백화점, 엔와이에스이. 다른 하나는 혁신과 미래 기술을 상징하는 최첨단 편집샵, 나스닥. 자, 이렇게 성격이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시장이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들은 이 두 시장의 분위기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백화점 전체 세일 기간인지 아니면은 편집샵에만 신상품이 들어와 북적이는지 한눈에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바로 여기서 시장의 성적표라 불리는 지수의 비밀이 시작됩니다. 친구에게 오늘 주식시장 어땠어? 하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건가요? A기업은 올랐고 B기업은 떨어졌고 C기업은 그대로야. 이렇게 수천 개 기업의 주가를 하나하나 다 말해줄 수는 없겠죠? 바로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시장의 성적표, 주가 지수입니다. 지수는 아주 간단한 아이디어에서 출발했습니다. 시장에 있는 수많은 기업들의 주가를 정해진 공식에 따라 계산해서 시장 전체의 움직임을 하나의 숫자로 보여주는 거죠. 마치 학교 전체 학생들의 시험 점수를 모아 평균 점수를 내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평균 점수 하나만 보면 이번 시험이 어려웠는지 쉬웠는지 바로 알 수 있잖아요. 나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최첨단 편집샵의 전체 분위기를 보여주는 성적표가 바로 나스닥 종합지수입니다. 나스닥에 상장된 약 삼천 개가 넘는 모든 기업의 주가를 종합해서 만든 숫자죠. 그래서 뉴스에서 오늘 나스닥 지수가 상승했습니다라고 말하면 아, 오늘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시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좋았구나 하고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투자자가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알겠어요. 그런데 저는 전교생 평균 점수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요. 이 학교에서 제일 똑똑한 애들, 그러니까 전교 일 등부터 백 등까지만 모아놓은 성적표는 없나요? 저는 그 우등생들에게만 집중하고 싶거든요. 정말 예리한 질문이죠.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그런 성적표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 나스닥 백입니다. 나스닥 백은 이름 그대로 나스닥에 상장된 기업들 중 금융회사를 제외하고 가장 규모가 크고 거래가 활발한 상위 백 개 기업만을 따로 모아서 만든 지수입니다. 말 그대로 우등생 특별반인 셈이죠. 한번 이 특별반의 멤버들을 살펴볼까요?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아는 세계적인 기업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아이폰을 만드는 애플, 윈도우 운영체제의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의 절대 강자로 떠오른 엔비디아까지. 이 외에도 아마존, 알파벳, 메타 등 전 세계 혁신을 이끄는 대표 선수들이 바로 나스닥 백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 나스닥 종합지수가 나스닥 시장 전체의 흐름을 보여주는 넓은 의미의 지표라면 나스닥 백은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기술주들의 움직임을 집중적으로 보여주는 날카롭고 정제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생깁니다. 왜 하필 금융주는 뺐을까요? 그리고 이 우등생 특별반은 한번 들어가면 영원히 그 자리를 유지하는 걸까요? 만약 성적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기에는 나스닥 백이 지난 수십 년간 최강의 자리를 유지할 수 있었던 아주 특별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 왜 하필 금융주는 뺐을까요? 단순히 더 빨리 오르게 하려고? 표면적으로는 그럴듯하지만 그건 핵심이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바로 비교의 명확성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은행이나 보험사 같은 금융회사의 재무제표는 일반 기술기업과 완전히 다릅니다. 금융회사의 핵심 자산은 돈 그 자체이고 부채를 활용해 수익을 내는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이걸 아이폰을 만들어서 파는 애플이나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선상에 놓고 직접 비교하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마치 농구선수와 축구선수를 데려와서 누가 더 뛰어난 운동선수인지 하나의 기준으로만 평가하려는 것과 같아요. 기준이 애매해지죠? 나스닥은 기술과 혁신이라는 명확한 잣대로 미래의 성장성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성격이 다른 금융주를 제외함으로써 지수 전체의 성격을 더 명확하고 선명하게 만든 겁니다. 투자자들이 나스닥 백을 볼 때, 아, 이것이 바로 금융을 제외한 혁신 기업들의 순수한 성적표구나 라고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말이죠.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우등생 특별반은 한번 들어가면 영원한 걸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정반대입니다. 나스닥 백의 진짜 무서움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리밸런싱, 즉 자동 선수 교체 시스템입니다. 이걸 프로스포츠 리그라고 상상해보세요. 매년 시즌이 끝나면 성적이 가장 나쁜 팀은 이 부 리그로 강등되고 이 부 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팀이 일 부 리그로 승격하죠. 나스닥 백도 똑같습니다. 매년 십이월이 되면 나스닥은 정기적으로 나스닥 백에 포함된 기업들의 성적표, 즉 시가총액 순위를 다시 매깁니다. 이 과정에서 순위가 일정 기준 이하로 떨어진 기업은 가차없이 퇴출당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나스닥 시장에서 새롭게 떠오른 더 강력한 기업이 차지하게 되죠. 가장 최근 사례를 한번 볼까요? 바로 지난달이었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실제로 선수 교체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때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의류기업 룰루레몬과 바이오기업 바이오젠 등 여섯 개 기업이 나스닥 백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 기업들이 나쁜 회사라서가 아닙니다. 단지 그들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고 시장의 주목을 받는 기업들이 나타났기 때문이죠. 그 빈자리는 데이터 저장 기술의 강자인 시게이트와 웨스턴 디지털 같은 새로운 혁신 기업들이 차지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스닥 백은 결코 고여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스스로 낡은 세포를 버리고 새로운 세포를 받아들이는 살아있는 유기체와도 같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뒤처진 기업은 자연스럽게 도태되고 새로운 시대를 이끄는 기업이 그 자리를 채우는 것. 이것이 바로 나스닥 백이 항상 시장의 최전선에서 최강의 자리를 유지하는 진짜 비밀, 서바이벌 시스템의 정체입니다. 스스로를 끊임없이 정화하며 언제나 최고의 기업들로만 라인업을 구성하는 나스닥 백.
정말 완벽해 보이죠. 하지만 모든 이야기에는 빛과 그림자가 함께 존재하는 법입니다. 바로 이 최고의 기술주만 모아놨다는 화려함이 역사상 가장 끔찍했던 버블 붕괴의 서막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때는 이천 년 삼월 십일, 인터넷이라는 신기술이 세상을 바꿀 것이라는 광적인 기대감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닷컴이라는 이름만 붙으면 기업의 가치가 수십, 수백 배씩 폭등하던 시절이었죠. 뭘로 돈을 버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인터넷 기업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투자자들은 묻지마 투자를 감행했습니다. 그리고 그 광기의 중심에 바로 나스닥이 있었습니다. 숫자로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 년 삼월까지 불과 오 년 만에 나스닥 종합지수는 무려 사백 퍼센트 넘게 치솟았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축제는 한순간에 끝이 났습니다. 이천 년 삼월 정점을 찍은 지수는 이후 끝을 모르고 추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이천이 년 시월 나스닥 지수는 고점 대비 약 칠십팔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일억을 투자했다면 이천이백만 원만 남게 된 셈입니다. 시스코 같은 거대 기업의 주가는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아마존의 주가는 무려 구십오 퍼센트나 폭락하기도 했습니다. 더 끔찍한 것은 이 상처가 회복되는 데 걸린 시간이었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이천 년의 고점을 다시 회복하기까지 무려 십오 년이라는 긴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높은 수익률은 높은 변동성이라는 동전의 양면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걸 자동차에 비유해볼까요? 나스닥 백은 강력한 엔진을 장착한 고성능 스포츠카와 같습니다. 직선 도로에서는 엄청난 속도로 질주하며 모두를 앞질러 가죠. 하지만 길이 험해지거나 급격한 코너를 만나면, 즉 시장이 불안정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차체가 가볍고 예민한 만큼 일반 세단보다 훨씬 더 크게 흔들리고 미끄러질 위험이 큽니다. 반면 미국 시장의 또 다른 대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은 안정적인 대형 세단과 같습니다. 나스닥 백처럼 폭발적인 속도를 내지는 못하지만 다양한 산업의 우량 기업 오백 개로 구성되어 있어 훨씬 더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죠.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은 이 차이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같이 시장이 좋지 않았던 해를 보면 에스앤피 오백이 약 십삼 퍼센트 하락할 때 나스닥 백은 그 두 배가 넘는 약 이십팔 퍼센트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상승장에서는 더 높이 날아오르지만 하락장에서는 더 깊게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스닥 백 투자의 가장 본질적인 리스크, 변동성입니다. 십오 년이라는 시간, 닷컴 버블의 정점에서 투자했던 사람에게는 악몽과도 같은 시간이었을 겁니다. 이처럼 화려한 수익률 뒤에는 언제나 그만큼의 고통스러운 시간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아니, 이렇게 위험하다면 굳이 투자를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
네, 아주 합리적인 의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나스닥 백에 계속해서 주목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거의 데이터나 수익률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삶을 바꾸고 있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화, 그 중심에 나스닥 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글로벌 경제의 디지털 전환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이제 오프라인 매장보다 아마존에서 물건을 사고 은행에 가는 대신 스마트폰으로 금융 업무를 봅니다. 친구들과의 소통은 메타의 플랫폼을 통해 이루어지죠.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며 이러한 변화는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네, 디지털 전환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흐름을 주도하는 기업들이 대부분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나스닥 백입니다. 둘째는 이들 기업이 가진 강력한 플랫폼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카카오톡을 생각해보세요. 내 주변 모든 친구가 카카오톡을 쓰기 때문에 저도 어쩔 수 없이 카카오톡을 써야만 합니다. 사용자가 많아질수록 그 서비스의 가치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는 현상, 이것이 바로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애플의 아이오에스 생태계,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운영체제, 이들은 모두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를 통해 경쟁자들이 쉽게 넘볼 수 없는 거대한 성을 쌓아 올렸습니다. 한번 이 생태계에 들어가면 다른 곳으로 옮겨가기가 매우 어렵죠. 이것이 바로 나스닥 백 기업들의 지속가능한 이익을 창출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바로 미래 산업의 주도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가장 뜨거운 키워드는 단연 인공지능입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에이아이 시장의 성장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 같은 반도체 기업은 에이아이 관련 매출이 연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같은 빅테크 기업들은 에이아이 인프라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천억 달러 수준이었던 이들 기업의 자본 지출이 이천이십육 년에는 오천이백칠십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변화인지 아시겠어요? 이천 년 닷컴 버블 시절의 기업들이 인터넷이라는 막연한 기대감에 기댔다면 지금의 나스닥 백 기업들은 에이아이, 클라우드, 전기차라는 구체적인 기술과 실적을 바탕으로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글로벌 클라우드 컴퓨팅 시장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평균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성장이 예상될 정도입니다. 결국 나스닥 백에 투자한다는 것은 단순히 백 개 기업의 주식을 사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우리 경제의 구조를 바꾸고 있는 디지털 전환이라는 거대한 물결에 올라타는 것이고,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로 무장한 플랫폼 제국의 성장에 동참하는 것이며 에이아이가 이끌어갈 미래 산업의 표준에 투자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질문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사야 할까요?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최종 가이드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무엇을 사야 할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나스닥 백 지수, 즉 우등생 특별반의 성적표를 그대로 따라가고 싶다면 개별 기업 백 개를 하나하나 다 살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너무 번거롭고 비효율적이죠. 다행히 우리에겐 아주 편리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상장지수 펀드, 즉 이티에프를 사는 겁니다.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가장 대표적이고 역사 깊은 이티에프는 바로 큐큐큐입니다. ticker가 큐큐큐인 이 이티에프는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십일에 세상에 나와 나스닥 백의 역사를 함께 해온 살아있는 증인과도 같습니다. 큐큐큐 한 주를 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를 포함한 백 개 혁신 기업에 동시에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운용자산 규모만 해도 수천억 달러에 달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활발하게 거래되는 이티에프 중 하나죠. 한편 같은 나스닥 백 지수를 추적하면서도 운용보수가 더 낮은 큐큐큐엠이라는 선택지도 있습니다. 큐큐큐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상장된 반면 큐큐큐엠은 이천이십 년 시월에 출시된 비교적 신생 상품으로 동일한 지수를 추종하면서도 운용보수가 큐큐큐보다 낮아 장기 보유 시 비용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두 이티에프는 추적 성과가 매우 비슷하고 수익률도 거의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따라서 본인에게 맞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장기적으로 하는 적립식 투자에서는 비용이 낮은 큐큐큐엠이 더 유리할 수 있고 높은 유동성이 필요한 투자자에게는 큐큐큐가 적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죠. 어떻게 사야 할까요? 앞서 우리는 나스닥 백이 고성능 스포츠카처럼 변동성이 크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변동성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적립식 투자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매달 월급날처럼 정해진 날에 정해진 금액만큼 꾸준히 사 모으는 겁니다. 이걸 헬스장에 비유해볼까요? 몸이 좋다고 헬스장에 하루 가서 열 시간 운동하고 피곤하다고 한 달 쉬는 것보다 매일 꾸준히 한 시간씩 운동하는 게 훨씬 효과적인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주가가 떨어졌을 때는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주식을 살 수 있고 반대로 주가가 올랐을 때는 더 적은 주식을 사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평균 매입 단가가 낮아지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시장의 타이밍을 예측하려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감정적인 판단을 배제하고 꾸준히 자산을 쌓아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죠. 마지막 세 번째 질문, 얼마나 사야 할까요? 이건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따라 달라지지만 아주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자산 배분입니다. 나스닥 백이 아무리 매력적이라도 여러분의 모든 자산을 하나의 자산에만 올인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기억나시죠? 나스닥 백이 고성능 스포츠카라면 에스앤피 오백은 안정적인 대형 세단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차고에 두 대의 차를 모두 가지고 있으면 어떨까요? 평일 출퇴근길에는 안정적인 세단을 이용하고 주말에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스포츠카를 타는 겁니다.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투자금 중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미국 대표 우량주 오백 개에 분산 투자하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해 안정적인 기반을 다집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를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투자하여 더 높은 성장을 노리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시장의 하락기에는 에스앤피 오백이 충격을 흡수해주고 상승기에는 나스닥 백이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힘껏 끌어올리는 훨씬 더 균형 잡히고 건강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포트폴리오의 정답은 없기 때문에 각 장단점을 살펴보고 본인의 투자 철학에 맞게 구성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긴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낡은 전통에 맞서 컴퓨터 시스템으로 무장한 채 등장했던 반항아 나스닥의 탄생부터 그 중에서도 최정예 멤버 백 명을 따로 모은 우등생 특별반 나스닥 백의 정체를 파헤쳤습니다. 스스로 낡은 기업을 퇴출시키고 새로운 혁신 기업을 끊임없이 수혈하는 서바이벌 시스템의 비밀까지도요. 물론 그 화려함 뒤에 가려진 닷컴 버블의 뼈아픈 상처와 고성능 스포츠카와도 같은 높은 변동성의 위험도 우리는 분명히 목격했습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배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투자는 몇 가지 핵심적인 선택으로 요약됩니다. 첫째, 당신은 전통시장의 안정성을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혁신시장의 성장성에 올라타시겠습니까? 둘째, 당신은 시장 전체 학생들의 평균적인 성과를 따라가시겠습니까? 아니면 가장 뛰어난 백 명의 우등생들에게 집중하시겠습니까? 셋째, 당신은 기회와 위험이라는 동전의 양면 앞에서 어디에 더 무게를 두시겠습니까? 이 모든 질문들은 결국 단 하나의 궁극적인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어쩌면 이 질문이 오늘 영상의 모든 내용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 질문입니다. 십 년 후 당신의 자산은 어떤 기업들과 함께 성장해 있기를 바라십니까? 이 질문에 잠시 시간을 갖고 진지하게 답해보세요. 이것은 단순히 돈에 대한 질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미래를 믿고 있는지, 어떤 변화에 당신의 자본을 투입하고 싶은지에 대한 철학적인 질문입니다. 나스닥 백에 투자한다는 것은 단순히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는 것을 넘어 나는 기술의 혁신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이끌 것이라 믿는다는 당신의 신념을 표현하는 행위와도 같습니다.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당신의 투자 철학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응원하겠습니다.